안녕하세요. 지프 서초 전시장에 십일 년째 근무하고 있는 공식 딜러 조영철 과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지프에서 연말에 가장 많이 할인이 되고 있는 그랜드체로키 L 모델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랜드체로키 L 리뷰 영상이 있겠지만 저만의 시각에서 전달해서 짧고 간결하게 안내드리는 점은 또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달 프로모션 안내드리고 바로 그랜드체로키 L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랜드체로키 L 오버랜드 가격은 팔천칠백팔십만 원이고 현재 천삼백구십만 원 할인 적용되어 최종 가격은 칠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랜드체로키 L 서밋 가격은 구천칠백팔십만 원이고 현재 천구십만 원 할인 적용되어 최종 가격은 팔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각각 등급별로 세 가지 외관 색상과 두 가지 실내 색상이 있습니다. 외관 색상은 화이트, 블랙, 진회색으로 동일하게 나오지만 실내 색상은 오버랜드는 블랙과 밝은 그레이, 서밋은 블랙과 밝은 브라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서밋 모델은 현재 재고가 거의 없고요. 오버랜드는 재고가 있어서 계약 후 일주일 안에 출고가 가능합니다. 이십삼 년식 모델이 나오지만 연식 변경만 있고 오버랜드 차량 가격은 구천팔백이십만 원, 서밋 리저브는 일억 팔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그랜드체로키 L 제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장 오천이백이십, 전폭 천구백칠십오, 전고 천칠백구십오이며 휠 베이스는 삼천구십입니다. 엔진은 삼 점 육 육 기통 판타스타 엔진이고 팔 단 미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백팔십육 마력, 삼십오 점 일 토크, 유종은 가솔린이며 복합 연비는 칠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공통으로 들어가는 주요 옵션으로는 에어 서스펜션, 지프 사륜구동 시스템인 쿼드라트랙 투, 맥킨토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으로 열아홉 개의 스피커와 구백오십 와트의 출력, Selec-Terrain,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dual 파노라마 선루프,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head-up display, rear seat 모니터링 카메라, 전방 충돌 감지 시스템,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프로그램, 블루투스 티맵 동기화, 원격 시동 버튼, 핸즈프리 tailgate, 핸들 열선, 일 열 열선, 통풍 시트, 이 열 열선, auto hold 이렇게 공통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럼 이제 차이점을 빠르고 간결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외관 차이점이 전면과 측후면에 있습니다. 정면에서의 차이점은 오버랜드는 seven slot 그릴에 플라스틱으로 마감, 동그란 안개등, 직사각형의 크롬으로 되어 있지만 서밋은 seven slot 안에 무광 크롬으로 마감, 바 디자인의 안개등, 하단에 가로 라인으로 길게 들어간 무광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측면 차이점은 오버랜드는 휠 사이즈가 이십 인치이며 크롬이 안 들어가져 있지만 서밋은 휠 사이즈가 이십일 인치이며 휠 디자인이 다르고 하단에는 무광 크롬이 가로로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 차이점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버랜드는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천장은 일반 마감입니다. 유광 wood trim으로 들어가며 이 열이 삼 인승으로 된 칠 인승 모델입니다. 서밋은 팔레르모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천장은 스웨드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Real wood trim으로 들어가며 이 열이 이 인승으로 된 육 인승 모델입니다.
이제 오버랜드에는 없고 서밋에 있는 기능 옵션을 안내해 드릴게요. 차선 유지 시스템, 나이트 비전 카메라, 자율주행 레벨 투, 자동주차 보조 시스템, 이 열 통풍 시트 적용, 일 열 마사지 기능, 디스플레이 룸미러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식 그랜드체로키 L 모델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십삼 년식도 동일한 옵션과 트림으로 나오기 때문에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으로 안내를 드리기에는 전부 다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지프 서초 전시장에 방문해 주시면 시승, 차량 설명, 견적 상담까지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프 서초 전시장의 공식 딜러 조영철 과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